그렇죠. 앉을 때 종아리.
그렇지. 몸에 힘 안 빼면 안 되지.
팔꿈치 몸통에서 멀어지지 않게.
뭐냐면 말 머리가 흔들릴 때마다 타고는 몸이 앞으로
앉으면서 내 상체가 뒤로 밀리면 내 앞판이 약간 깔아앉는 느낌이 들거든요. 뒤로 밀리는 느낌 들지 않게 똑바로 허리 세워주면서 앉아주기.
안에 있는 에너지 자체는 계속 빼요.
어깨 낮추고 내 등의 견갑 하트 모양으로 모아주기. 네. 배심 딱. 누가 지금 내 배에 펀치 딱 날렸을 때 손 물컹하고 안 들어가게. 그렇지. 네. 코너 밸런스 일정하게. 종아리. 종아리. 끄덕거릴 때 내 상체 밸런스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종아리예요. 내 상체 흔들리면서 다리 아니고요. 그렇지. 배심, 배심, 배심. 그렇지. 배심, 배심. 이렇게 대각선. 코너 정확하게 타주고 그 다음 대각선 직선. 가슴 세워야 돼. 그렇지. 팔꿈치 붙여주고 왼발로 제저. 왼쪽 종아리로 제저. 그렇지. 배심 딱. 코너 밸런스 변동. 팔꿈치 조금 더 내 몸에 지그시. 약간의 템포 up. 티 안 나게. 그렇지. 항상 자연스럽게요. 배심, 배심, 배심. 상체 세워야 돼. 그렇지. 자연스럽게. 코너 타고 들지 않게. 그렇지.